사장님, 기왕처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설에 제일 바쁜 게 119죠.
인터뷰.
119밖에 없는데 시민들이 좀 편안하게 설을 보내기 위해서 119가 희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잘 좀 부탁합니다. 연휴 때 나흘이지? 나흘이지? 예. 나흘 동안 여러분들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또 근무에 열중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책무니까 설날도 열심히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예.
대구 시민이 안전하고 즐거운 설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추진한 소방안전 대책에 대해서 간략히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보고드리기 앞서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동부소방서 일반 현황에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동부소방서 환승센터라든가 803을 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소방력으로 1, 2건 325명, 차량 97개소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소방활동 상황으로는 화재 802건, 구조 5,300여 건, 구급에서 화재 예방 안전 메시지를 방송하여 화재 안전 기반을 조성하였습니다. 동부소방서가 시민들이 안전한 설 명절 보내기 위해서 오늘부터 25일까지 6일간 특별 경계 근무를 실시하겠습니다. 대응체계 및 상황 관리를 강화하여 화재, 구조, 구급 등 각종 재난 대응에 한치 빈틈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그요 정남구 당신은 뭐 비상근무 해야 되겠네.
예, 맞습니다.
뭐 설이고
제가 대구 안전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설때
그리고 예, 귀한 또
내려오라고 하고 뭐 올라갑니다. 쉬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좀 고생.
만약에 여기.